자, 오늘은 사진 찍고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안흥면 시내에 있는 짜장면집인데요. 옛날 짜장면 맛이 그대로 나는 아주 맛있는, 양도 이렇게 푸짐해요. 아, 내가 이래서 살쪄. 음식점들에서 밥을 많이 줘갖고. <laughs> 맛있어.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요, 안흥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인데요. 앞에 맑은 계곡물 흐르고요. 2차선 도로에서 한 150m 들어가는 편안한 진출입로를 사용합니다. 평창하구의 거의 경계에 가까워요. 동쪽에 거의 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횡성에서 여기도 면소재지 안흥면 행정복지센터에서도 한 10분 거리. 지금 이 42번 국도를 그 도로를 피면서 확장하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향후 진출입 시간이 훨씬 더 가까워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몸에 좋은 황토 흙으로 만들고 불을 떼는 아궁이가 본채에도 있고 별채에도 있습니다. 주택이 1+1이거든요. 오늘의 주택 여기 면소재지까지도 한 7, 8분, 그 다음에 영동고속도로 새마을 IC 요까지도 뭐 한 15분 정도 거리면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 그리고 이제 평창이 가깝다 보니까 해발이 높아져요. 해발 약 600m 정도 되는 있는 청정지역입니다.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센언니입니다. 오늘은요, 집 앞에 이렇게 맑은 계곡이 흐르는 남향의 황토벽돌 주택입니다. 자, 도로는 이렇게 낮아요. 이 도로 위에 이렇게 집이 올라앉아 있어서 집 안에서 물소리가 아주 청량하게 들리고요. 와, 하늘, 하늘 대박. 너무 멋진데요. 오늘은 주택이 1+1입니다. 아, 주택이 두 채예요. 둘 다 황토방으로 지었고요. 아궁이가 있고요. 또 기름보일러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요 앞에 이 석축을 이렇게 쌓았는데요. 이 못 쓰는 부분, 요 부분까지 전부 데크를 설치해서 토지를 아주 알뜰하게 쓰고 계세요. 물 양이 굉장히 많죠? 엊그저께 눈이 많이 오기는 했는데 여기는 진짜 사철 물이 마르지 않고 흐르는 곳이에요. 아우, 진짜 바위 위에 앉아서 놀기 딱 좋겠는데요.
그리고 여기는요, 이렇게 주차장을 여기다 대셔도 돼요. 주차장 여기다 한 대 대시고 저 뒤쪽으로도 대시고, 그리고 저 뒤쪽에 공유부지도 있어요. 주차 부지가. 그래서 주차는 한 서너 대는 넣으니 그 이상도 가능은 하세요. 오늘의 주택의 옆모습입니다. 지금은 현재 세컨하우스로 쓰고 계세요. 그래서 요즘은 바빠서 자주 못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앞에 이렇게 잔디밭 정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곽 쪽으로 이렇게 정원수, 조경수 이렇게 심으셨고, 아까 그 밑에서 봤던 그 경사 부분을 여기에 이렇게 데크를 깔아서 토지를 손해 없이 전체 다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데크에서 이렇게 물소리가 들리고 보이고 이렇게 하니까 느낌 아주 팍팍 살죠. 자, 이 데크를 깔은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은 1+1 두 채예요. 중간중간 이렇게 블루베리 나무 그대로 살려서 데크를 이렇게 깔으셨고요. 앞에 이렇게 조경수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당한 사이즈의 텃밭이에요. 여기요. 그래도 작년에 고추도 심고 꽤 많이 심으셨네요. 중간중간에 요런 데는 풀 안 나게 인조잔디를 쫙 깔았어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앞쪽으로도 돌멩이랑 이렇게 해서 지금 참 볼 거리가 없는 철이에요. 지금이 좀 스산하기도 하고 좀 초록초록해야 보여지는 게 이쁜데 지금은 사실 좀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별채 부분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별채랑 본채랑도 이렇게 위에 비가림 시설을 해서 이어놨거든요. 그리고 별채에 따라 붙어있는 데크도 굉장히 넓어요. 거꾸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별채에 붙어있는 데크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야외 탁자 이렇게 별도로 두셨고요. 위에 비가림 시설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는 아무래도 이렇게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주택의 아예 데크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황토 흙과 통나무를 이용해서 아주 건강에 좋은 주택으로 그렇게 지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불 때는 아궁이에요. 불 때는 아궁이. 여기서 불 떼서 삼겹살 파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여기도 충분히 되죠. 저 데크 위에서 해도 되는데 요 위에 공간까지 되고요. 여기도 아궁이가 있어요. 이게 본체인데 본체의 방 하나는 또 이렇게 바깥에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그런 방입니다. 이제 이쪽으로도 출입은 가능하세요. 차는 여기다도 한 대 대실 수 있고, 요 위에 풀이 자란 공간이 여기가 공유지입니다. 여기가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전원주택 단지가 거의 한 60%는 외지인들이 주말주택으로 살고 계시고요. 실제 거주하는 분은 몇 가구 없어요. 그래서 요 주차장이 널찍하기 때문에 이 주차장에 충분히 주택을 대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뒤쪽에서 보는 모습이에요. 한 채, 여기에 별채고 본채는 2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이렇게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황토방 별채예요. 별채 들어가는 입구고요. 여기 위에 센서등 달려 있고 여기 현관입니다. 자그마하게 현관되어 있고, 이게 이렇게 옛날 서까래 모양을 그대로 살린 그런 지붕에 황토 흙을 발랐어요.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황토 타일을 깔았습니다. 지금은 이제 농산물 양파 같은 거 이런 걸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제 작은 주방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별도로 딸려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사이즈 작기는 하지만 필요한 거 전부 갖춰져 있고 필요한 거 전부 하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나와서 이제 여기 이제부터 본채를 볼 건데요. 여기가 보일러실이에요. 본채는 보일러실에 기름 보일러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황토벽돌을 이용해서 지었어요. 그리고 아까 이제 보신 대로 여기 방 하나는 똑같이 불 때는 방에 황토 타일을 깔은 방이 한 채 있습니다. 그리고 본채에도 이렇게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어요. 데크 위에. 데크도 공간도 넉넉하고요. 일자 공간으로 남향이라 일조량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요. 숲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들리는 개소리까지 들리네 오늘은.
물소리 죽이죠? 따끈따끈한 물소리 들리는, 따끈따끈하나 지금? 네, 요 아까 우리 주차장에서 올라왔던 공간. 근데 와, 꽃이 아직도 저기 꽃이 여기 야외 수전 아주 겨울 보온시설 철저히 해놓으셨네요. 이쪽 옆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잔디밭으로 전부 깔으셨어요. 바로 옆집하고 이렇게 이웃해 있는데 옆집도 주말주택이라 거의 안 오세요. 오늘의 주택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사이즈 여기는 가로로 좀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거쳐서 들어가면, 아이고 차고라 씨. 아유 씨 차고. 자, 정면에 이렇게 들어오면 거실이 보여요. 거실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고요. 여기가 욕실입니다. 그리고 저쪽이 황토 아궁이가 있는 황토 타일방, 그리고 이렇게 전체를 루바로 마무리를 했어요. 루바로 마무리하고 지붕도 옛날 그 삼각형 모양의 이렇게 석가래 모양을 살려서 아주 따뜻하게 그런 느낌으로 하셨네요. 자, 이쪽 이제 오른쪽 욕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규모가 좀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욕실 2개, 방이 2개, 다락방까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욕실이고요. 욕실 완입니다. 사이즈 여기는 넉넉하죠. 넉넉하고, 그리고 관리 상태도 양호한 편이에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주방이 붙었습니다. 주방이 약간 블랙색으로 아주 깔끔한 느낌의 그런 주방이고요. 여기를 이렇게 약간 내렸어요. 그래서 여기 약간 분리된 느낌이 주는 그런 주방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돌으면 이제 이쪽으로 황토 타일이 깔려있는 아궁이 찜질방입니다. 전체 다 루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셨고 느낌이 굉장히 좋죠? 느낌 굉장히 좋고 바닥 이렇게 황토 타일로 몸에 좋은 그런 타일을 쓰셨어요. 이렇게 창호를 또 이렇게 남쪽, 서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내셔서 채광도 굉장히 좋겠죠. 창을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많이 내셨네요. 여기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시는 거실이에요. 거실. 네. 거실도 사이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고요. 그리고 황토방 옆에 붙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이제 여기도 똑같이 루바로 다 마무리를 하셨는데 이쪽 한쪽 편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를 하셨어요. 여기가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계단 아래 공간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셨습니다. 붙박이장을 아예 짜 넣었어요. 그래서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욕실입니다. 여기 두 번째 욕실 공간도 가로로 좀 길죠. 가로로 길지만 사람 다니는 데는 전혀 통행에 문제가 없고 요 문 뒤에 세탁기가 놓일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2층 다락방이에요. 2층 다락방. 우리 집도 똑같아요. 2층 올라가는 계단에는 늘 이렇게 <laughs> 짐이 쌓여 있습니다. 2층 올라가기 귀찮으니까 다 그냥 여기다가 쌓아놓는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2층 다락방이에요. 여기도 다 똑같이 이제 루바로 전체 둘렀어요. 근데 굉장히 깔끔하죠? 2018년도 지은 집인데 루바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환하고. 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창호를 남향으로 내셨고요. 이쪽 남쪽으로 나 있는 요 창은 바깥에 이렇게 발코니도 하나 있어요. 발코니도 있어서 바깥에서 이렇게 보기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아래층은 아궁이랑 기름 보일러잖아요. 2층은 전기난방입니다. 전기난방이라서 열 손실을 많이 줄일 수 있죠. 그리고 아까 저 들어오는 입구에, 다락방 올라오는 입구에 계단이 있었어요. 아니, 계단이래. 계단에 이게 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 손실을 많이 줄일 수 있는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런 문이 꼭 필요해요. 네, 이런 문까지 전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작지만 강한, 그리고 쓰임새 많은 그런 주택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주택 나가서 마무리해 볼게요. 자, 오늘의 주택은요, 해발 600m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는 한 150m 정도 들어와요. 들어오는 도로도 경사가 없이 편안하고 이 앞 도로로 광역 상수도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 맑은 계곡이 흐르는 유량도 많은 그런 곳에 위치한 남향의 1+1 주택입니다. 오늘의 주택은요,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예요. 대지, 도로 합해서 728제곱미터 220평이고요.
통나무 구조와 일반 목구조를 합친 115.62제곱미터, 두 채를 합쳐서 35평입니다. 기름 보일러와 아궁이를 점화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2018년 10월 30일 사용 승인됐습니다. 오늘의 주택은요, 주변에 지금 <coughs> 42번 도로를 확 포장하고 있어요. 도로 확 포장하고 구분 도로를 곧게 펴는 그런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면소재지도 여기서 한 넉넉히 한 7, 8분 정도면 가고, 새말 IC까지도 한 그 정도, 한 17분, 18분 정도 걸리는 그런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에요. 그리고 이런 또 주택은 쓰임새가 아주 많이 있을 것 같아요. 1+1 별채가 별도로 되어 있으니까 아주 쓰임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오늘의 물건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